스트레스성 위염이 생기는 이유는 잘못된 식이생활과 과음이나 흡연 때문에 발병이 되기도 하지만 헬리코박터균의 감염이나 스트레스 때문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담시와입니다. 식후에 더부룩한 속과 복부 팽만감이나 눈치 없이 자주 나오는 트림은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소화장애가 와서 그럴 수 있습니다. 상복부의 불쾌감이나 명치 통증이 있는 분들이 명치가 아프다고 하는 말이 있죠. 소화불량과 속쓰림 증상이 있고 각종 소화장애 유발하는 질환을 신경성 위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식습관으로 다이어트를 하고 폭식과 과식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회사 생활이나 취업 스트레스로 늘 긴장 상태에 놓여 있는 사람도 있고요. 이런 상태에서 스트레스는 늘어가고 운동 부족이 생기면 섭취한 음식물이 분해되지 못해 노폐물이 쌓이며 위장 내에 머물던 노폐물은 부패가 되고 독소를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독소는 위와 장으로 점점 쌓이게 되면서 신경성 위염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는 거예요. 잦은 소화불량이나 복부 통증 등 위장병을 유발하지 않기 위해서도 불규칙한 식습관과 무리한 다이어트는 주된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폭식이나 과식을 하거나 급하게 빨리 먹는다거나 맵거나 짠 음식을 먹는 것도 발병 원인이 되기 때문에 식습관 개선과 운동이 필요합니다. 기름진 음식과 밀가루 음식, 인스턴트 음식도 많이 자제하셔야 하고요. 스트레스를 위해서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이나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 활동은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